오, 왔다. 오호, 왔습니다. 야, 딴짓 하는데 한 마리 물었습니다. 야, 예, 보십시오. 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피싱킹TV입니다. 예, 오늘은 예, 삼천포에 있는 예, 에코피싱호를 타고 화살촉 오징어 낚시 나와봤습니다. 이 화살촉 오징어는 제가 몇 년, 한 5년은 넘은 것 같은데, 전에 한번 해보고 지금 처음입니다. 오늘 뭐 어떻게 몇 마리 잡는 영상 찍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예, 즐기는 낚시 한번 해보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사용하는 낚시, 지금 제가 요 우측에 요 들고 있는 이 낚싯대는 민물 새우를 끼워서 요 생미끼 채비로 해가지고 4단 채비를 해가지고 하나 박아놨습니다. 그리고 제가 흔들 채비는 요 오빠이스테 예, 3단에 예, 소형 메탈 하나 달아가지고 요렇게 흔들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오늘 이 화살촉 오징어도 요 보니까 배들이 상당히 좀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열심히 해서 잡는 그림 예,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어이구야, 한번 왔다.
예, 화살촉 오징어도 예, 낚시가 상당히 힘든 낚시입니다. 해보니까 예, 주위에서 요 이제 한 마리씩 나오기 시작하는데 잡는 거 보니까 이 많이 흔들어야 이게 한 마리씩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예, 아이고, 아이고, 한 마리 왔습니다. 예.
아, 그거.
이야, 이야, 생미끼. 예, 한 마리 왔습니다. 일단 사진부터 찍고 제가 보여드려서. 예. 이야, 보십시오. 이야, 화살촉 오징어 오늘 <laughs> 처음으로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아, 이 재밌습니다 이거. 예. 아, 안 물 때는 재미가 없는데 이렇게 한 마리 무니까, 예, 재미가 있습니다. 아,
와,
떴다 떴다. 좀 오징어가 반 이상.
야, 좀 더 해라, 이거라. 아, 떴다.
그 떴어 떴어. 많이 내릴 필요 없어. 야, 또 뒤에 또 잡았습니다. 야, 잘 잡네. 아, 몇 메다 꺼내서 올라오는데.
6m.
저도 왔습니다. 예, 아, 보십시오. 예, 한번 올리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실시간 하면서 이렇게 한 마리 올리는 거 몸보리 될 줄 알았는데. 예. 야, 하하. 오호. 자, 보십시오. 예. 야, 이 화면이 좀 어두워서 잘 보일지는 모르겠는데, 예. 한 마리 했습니다.
그러니까.
불 안 켜봐. 예, 초리대가 부드러우니까 뭐 거하게 초리대를 쭉 가지고 들어가는 입질이 돌았습니다. 예, 화살촉 오징어 잘 하시는 분들은 보니까, 예, 쌍포를 들고 양쪽으로 이렇게 막 흔들면서, 예, 하시는데, 야, 잘합니다. 아, 방금 입질 왔었는데. 지금 저희 배 뒤쪽에서 하시는 분 조금 전까지 붉은색 계통 DTD 메탈을 쓰시다가 지금 다른 메탈로 하는데, 야, 상당히 잘 나옵니다. 지금 연타서 계속 지금 몇 마리 잡고 계시는데, 오, 왔다. 오호, 왔습니다. 야, 딴짓 하는데 한 마리 물었습니다.
어?
야, 예, 보십시오. 야, 오바이스 때 색상 한번 보십시오. 요 하늘색에 이렇게 되어 있는 색상이 지금 3마리째, 예, 잡고 있습니다. 오늘 잘하면 10마리 잡을 수도 있겠는데.
다 먹는 거야, 이거.
야, 생미끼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. 다시 생미끼 싹 교체를 해서 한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 중간중간 자주 봐야 되네. 입질 오는 층이 거진 5m 선 정도? 예, 그층에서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통영에서 나온 배들 지금 보니까 이동을 많이 하는데, 저희는 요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올라올 때 거기는 배 전체적으로 한 마리 정도 잡고 뭐 그랬다 그러던데, 지금 아마 저희 옆으로 이 배들이 하나씩 하나씩 모이는 것 같습니다. 몇 메다 선 정도 올라오고 6m.
6m.
예, 거진 올라오는 게 지금 5, 6m 선. 예, 그 선에서 제가 화살촉 오징어 이걸 좀 해봤으면은 뭐 설명을 잘 들을 수 있겠는데 지금 아직 저는 초보입니다. 지금 몇 년 전에 한번 오고 지금 올해 또 한번 왔으니까 완전 초보인데, 옆에서 또 하는 거 보고 또 옛날에 한번 했던 그 기억을 더듬어 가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화살촉 5마리째 화살촉 5마리.
어?
야,
완전 애끼리 실력 나오는데.
한치보다 많이 힘듭니다. 이 지금 화살촉 오징어들이 보니까 이 캐스팅을 해서 끌어당기면 이 무는 그런 게 아니고 보니 그냥 바닥에 찍어서 jerking으로 계속 쳐 올리니까 이 한 마리씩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액션은 좀 큰데 오늘 입질이 한 마리씩 무는 게 좀 잘 도는 것 같습니다. 아하, 또 한 마리 왔습니다.
오, 잘하는구나.
정말 귀한 화살촉입니다.
양계라.
예, 오늘 잡은 양이 예, 요게 답니다. 예, 약 20마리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직 시간은 지금 뭐 1시가 조금 안 된 것 같은데, 예, 이제 살살 그냥 정리하고, 예, 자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빨리 가서 그냥 자는 게 더 남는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, 예, 화살 오징어 잡기 힘듭니다. 야, 다음은 예, 한치나 갈치, 예, 이쪽으로 또 나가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그리 하겠습니다. 예, 영상이 조금이라도 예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